이렇게. 주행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저는 보통 이렇게 달려요. 처음에는 뭐 그냥 이렇게 달리고 뭐 90도 꺾어서 이렇게 달리잖아요, 보통. 근데 여기서는 좀 뒤로 빠져요. 저는 오른쪽으로 붙어서 빠지고, 왜냐면 여기서 길이 잘 보여요, 직선으로. 이렇게 돌고 보통은 여기로 많이 가죠, 빠르니까. 그래서 오른쪽에 행템을 먹고 좀 바깥쪽으로 저는 도는 편이에요. 바깥쪽으로. 여기서도 이렇게 더블 드립하면 보통 안전하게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더블 드립하면 보통 안전하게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는 보통 사이드를 많이 타고, 근데 이 몰드 이런 데 조심하고요. 왜 부딪히잖아. 너무 붙으면 안 되고 살짝 떨어져야 됩니다. 여기는 좀 인코스로 돌아도 돼요. 그리고 보통 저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붙거든요. 그러면 들어가는 길이 잘 보여요. 다음번에 왼쪽으로 바짝 붙어서 한번 인코스로 한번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틀어서 여기 지름길로 가는 법. 여기서 더블 드립 해주면 돼요. 여기 오른쪽 붙어서 팍 90도로 제껴주고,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번 제가 인코스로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에 인코스로 돌아도 뭐 나쁘진 않네요. 근데 아웃코스로 돌면 길이 더 잘 보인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여긴 더 느리고, 나오자마자 그 몰대에 많이 부딪히죠. 얘 보통 들어올 땐 얘 사이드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왜냐면 발이나 물폭탄 떨어지니까. 자, 부스터 없이 터치 부스터와 순간 부스터 이런 걸로만 일단 진행을 해봤습니다.
SeanyRun 달려!
물폭 나왔다. 여기로. 우와, 대박. 야, 이런 길이 있었네. 상황에 따라 옆으로 그렇게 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여기서 아까 요렇게 피해갈 수 있다니까. 물폭 떨어지는 걸 피해갈 수 있네요. 어우.
브레이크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물폭탄 떨어지면 좀 피할 수는 있는데, 아, 이거 안 맞네. 그 틈새가 좀 좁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걸 쓰면 안 되겠네. 뭐 어떤 공격을 받아서 그쪽으로 우연히 가게 되는 이상은 그 빌드는 별로 비추천합니다. 근데 영상에는 그 빌드를 넣을게요. 일단 비추천하지만 그런 빌드가 있다, 이렇게 해서
달려!
우리 편 해볼게요. 안 맞았네 아무도. 우리 팀 한번 잡아볼게요. 요쯤 이렇게 정체가 일어나. 아, 여기네. 아, 여기 떨어지는구나. 돌아가는데 여기 떨어지네. 마지막 공격을 멋있게. 저쯤에 딱 떨어지는구나. 지금 봤죠, 방금. 부스터 있으면 제가 봤을 땐 지름길도 나쁘지 않아요. 빠르다, 부스터 있으면.
여기 또 한 명 잡았죠? 여기만 떨어지는구나. 방금 봤죠? 상대 맞는 거. 여기 떨어지는구나. 알았습니다. 위치 대략. 여기서 물을 맞나? 아, 이거. 아, 결승전 앞에 떨어지는 거야, 이 정도는.